Connect the cable back on. Go ahead and connect the screen cable. Put the back on it. Lock it in. Okay, so here's your new speaker. I don't think so. This
이게.
그래, 맞아. 다 틈이 있고 막 그래.
아, 바람이 엄청 들어오네.
어디로 갈 거예요, 별이? 그런 거 안 해요.
아, 따뜻하다.
별이가 제 산책에 집중은 안 하고 빨리 집으로 가고 싶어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
아, 급해 급해. 빨리빨리. 어딨어? 어딨지? 아까 먹던 거 어디 갔어? 어딨지? 여기 있나? 어디에 있지? 아하! 여기 있네? 내 거야.
우리 예상이 맞았어. 고구마 때문이었어.
아우, 이것 때문에 산책을 못했어.
이야, 대단하다 우리 별이. 정말 대단해. 집에 남겨둔 고구마 때문에 산책을 하지 않는 그런 강아지예요, 별이는.
아우, 고구마. 빨리 좀 줘봐.
아이고, 우리 별이.
아우, 자꾸 고구마가 생각이 나가지고. 아우, 자꾸만 고구마가 생각이 나는 거야. 아우, 산책이고 뭐고 얼른 왔지 뭐 집에. 이쯤 되면 다 식었겠지? 딱 먹기 좋아 지금.
맛있어?
안성맞춤이야.
별이?
조금만 더 줘볼래? 조금만. 어이, 어이 여봐. 에이, 나도 좀 줘. 몇 대 맞고 줄래? 어이, 어이, 어이. 내놔봐.
어디로 갈 거예요, 별이?
어디긴 어디야, 집이지. 빨리 가야 돼. 고구마. 고구마 있어, 고구마. 고구마. 고구마.
응가 안 해요.
고구마. 응가 안 해요. 지금 응가할 때 아니에요. 고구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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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구마.